자, 주인님 후원 너무 감사드리고, 자, 그러면 아이짱이 힘나는 주문, 기운이 나는 주문, 행복해지는 <laughs> 주문 받아가야겠죠? 자, 주인님 스키 스키 쭈쭈 라브 비모 고마워요. 뉴.
가끔 김아이 귀여운 점 하다가 입 꼬여서 말 안 나옴 키읔키읔.
감사합니다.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하네요, 오늘. 오늘 너무 행복하네요. 주인님 덕분에 행복한 것 같아요. 주인님! 주인님 덕분에 오늘 하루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어떡하죠? 나 주인님. 주인님, 너무 행복한데 계속 계셔야 돼요. 12시 지나고 사라지면 <laughs> 죽여버려. 드시고 사라지시면.